오빠의 김 잘생김.
김? 도착했습니다.
오빠야, 우리 오늘 뭐 해?
아, 오빠 마트를 좋아하잖아? 러시아 마트 한번 탐색을 해봐야지. 물가가 또 어떤가? 술은 또 얼마나 많이 파는가?
오, 그래? 한번 봐볼까 그럼?
비슷한 게 뭐가 있는지 또 보고.
빨개졌어 많이? 세상에.
눈알이랑 이빨 빼고 다 <laughs> 빨개졌는데.
그 정도는 그거 아니야? 위험한 거?
근데 여기 사람들 보니까 자기보다 더 빨간 사람 많던데.
어디?
이쁘다.
<laughs> 여기다 여기. 신기한 거 뭐 있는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허이.
오이. 역시 할인 코너는 국룰이지. 할인 코너에 뭐 치즈가 이렇게 많아. 이거 뭐 유통기간 이제 다가오는 치즈 그런 건가?
그런 거 같은 거.
여기서 한 곱하기 15 하면 돼요. 15 정도?
얼마야?
그러니까 한 뭐 2,000원?
오, 한 2,000원 하네.
2,000원 정도? 이거 와, 톰과제리 치즈네.
어.
이거 한국에서 이만한 치즈 살려면 5,000원 넘잖아.
아하, 이거 오빠가 되게 맛있어 하는 그루샤.
예. 그루샤, 그루샤. 한국처럼 아삭아삭하고 딱딱한 느낌은 아닌데,
말랑해야 맛있어. 그리고 달고 물이 많이 없는 거 맛있어. 한국에서 물 많은 거 맛있잖아.
그렇지. 한국 배는 딱딱하고 아삭아삭하고 물 많은 게 맛있는 거.
차도 많아.
오호. 러시아는 또 차 아닙니까?
러시아 무조건 차.
하루에 몇 잔 먹습니까? 보통?
솔직히 차 먹고 싶어서 먹는 거 아니거든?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싶어서 막 그런 대화 시간 필요해서 아니면 입이 심심해서도 가끔 먹긴. 아무튼 한 4장 이상.
러시아 와서 가족들이랑 차 제일 많이 먹은 게 5번이었거든?
5번?
하루에 5번?
5번밖에 안 먹었어? 우와, 사이즈 벌써.
무거워?
오,
거의 한 10,500원? 11,000원 정도?
11,000원?
우리나라 그 파리에서 파는 빵집에서 사면 이거 한 3만 원 이상이다.
아. 이거 30루블.
30?
응.
이게 30루블이라고?
응, 29루블.
30루블은 300, 한 500원? 이게 500원이라고? <laughs> 잠시만. 이게 500원이라고?
그렇지.
아니 빵이 500원 이 정도밖에 안 한다고?
빵은 러시아 사람들 살처럼 먹으니까.
아, 밥이니까. 밥이니까. 아.
그러면
술 어딨어?
술, 그렇지.
여기 있다.
바로 딴딴딴 딴따단딴딴. 이것도 와인. 이것도 와인. 아, 술이 좀 적네. 여기 이마트는 술이.
이게 적은 거라고?
<laughs>
이게 적은 거라고요? 와인 코너만 이거.
어머. <laughs> 응.
아, 내가 막 술을 좋아하고 그런 건 아닌데 예쁜 술병 모으는 취미 정도?
그래? 그래?
가끔 뭐 손님 오시면은 한 잔씩 따라 드리고.
내가 뭐. 오빠 지금 뭐가 러시아 술쟁이 같아.
아, 그래?
응. <laughs>
멜루가.
멜로가 없나?
멜루가 하면 한 이 정도 높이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네. 혼자 있어, 혼자 있어.
잠시만.
따따따따. 오빠의 사랑. 나 말고 또 다른 사랑.
얘는 좀 비싸 보이네?
그러네. 얘 좀 비싸네. 원래 그렇게 안 비싼데?
얘가 3,000 루블이라고 치면은 3만원, 45,000원 정도네?
응.
제일 가격 작은 게 1,400 루블이라고 치면 14,000원에 한 21,000원 정도?
응.
제일 싼 게?
음.
요놈으로 한번 가져가 보면 안 될까요? 집에?
싸긴 진짜 싸다. 이런 것도 있고. 오빠 저거 그만 만져. <laughs> 지금은 안 사. 지금 안 사.
아, 이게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우유? 이게? 이거 하나에 64루블?
응. 이거는 이렇게 병으로 된 거는 살짝 비싸고 제일 싼 거는 이렇게 산 거.
봉지에 우유를 판다고?
응.
이게 우유야?
응. 이게 제일 싼 거. 보통 한 30루블 하는데 여기서 살짝 비싸네. 이거 보통 한 500원 하는데 여기서는 좀 비싸다.
그래?
그냥 이렇게 먹어. 나도 옛날에 이렇게 샀어.
맛은 똑같아?
어, 그냥 우유야.
우유도 싸다, 근데.
싸지.
근데 이 봉지에 우유 파는 거 되게 신기하다.
이게?
어.
옛날에
<laughs>
소련 때는 이렇게만 벌었어.
소련때 이렇게만 팔았다고, 우유를.
뭐 줬어? 줬지?
아, 그치.
벌었잖아.
아, 그치.
어? 비비고.
응? 오, 비비고. 오랜만에 보는군요, 비비고.
오, 이게 좋네.
여기 얼마고?
여기는
219니까 그냥 대충 200으로만 잡고 해도 3,000원?
응.
3,000원 조금 넘네. 370g에 3,000원. 아, 이거 또 가격이 새우라서 이건 좀 살짝 더 비싸네.
<laughs> 어, 맞다. 오빠 엄마한테 만두국 만들 거라고 하지 않았어?
Ой, запах Корея, Корея, запах Корея.
카레? 카레? 한국 냄새?
냄새로.
<laughs>
오,
О, вкусно.
그러네.
알렉시, вкусно?
М,
вкусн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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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О,
Вкусно.
вкусно.
очень, очень вкусно.
очень вкусно.
М. Мне перчик чуть-чуть.
자기는 어때?
맛있다.
한국 맛 나?
한국 맛 나.
아, 그래?
진짜 맛있는데? 야, 오빠는 역시 잘해, 요리.
Перчик чуть-чуть.
아, 야, 김치 좀 아껴둘 걸 그랬다. 이거 위해서.
음.
응.
Ой, вкуснятина.
와, 맛있다.
М, очень вкусно. Как по-корейски вкусно.
очень вкусно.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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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아, 다행이다.
Ой, класс.
이 사골 국물이 좀 안 맞으실까 걱정했는데.
우리도 비슷한 게 있어.
Обед.
뼈 국물?
음.
Корейский обед.
Да. Ой.
한국식 점심.
음.
응.
Летом привозите этот, как его, ну, вот эти, которые нам делал тогда.
아,
아, 된장찌개? 알았쇼, 알았쇼.
Хорошо?
<laughs>
알았쇼, 알았쇼.
Все, все,
그때
알았쇼, 알았쇼.
ой.
된장찌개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Ну, м.
알았쇼, 알았쇼. 아, 나도 먹어볼까?
먹어보자.
Ой, вкусно.
음.
М.
러시아에서 맛보는.
Другой.
음.
국물 맛있게 먹는다?
Мне нравится.
음.
Супер.
야, 국물 어떻게 다 먹고 만두. <laughs> 만두,
Мандушки.
만두.
이게 만두.
Вкуснятина. М.
Будь здорова.
Ой, как с водорослями.
이게
Во.
뭐?
Я люблю во.
<laughs>
근데 살짝 심심할 뻔했는데 김이 있어가지고.
어, 맞아, 맞아.
Я бы прям весь пакет водорослей <laughs> положила.
엄마는 김이 너무 맛있어서 그 봉지 다 먹고 싶대.
<laughs> М. М. Вкусно.
А потом с рисом можешь водоросли тоже. В следующий раз привезем тебе.
Да?
Да.
다음엔 김을 더 가져와야겠다.
Ага.
참기름도 있으면 좋은데.
김은 엄마가 엄청 좋아해.
음. 음.
Мы с тобой не покупали малышей, да?
Нет, мы такие брали.
Большие.
Продолговатые.
Мгм.
아,
Очень вкусные. Там с креветками есть.
아하.
Вкусно, вкусно берем постоянно.
Есть с чем. Мне с креветками нравилось. Там
Мгм.
엄마랑 알렉시 항상 빙탱고 만두 먹어.
빙탱고?
Да.
아, 빙땡. 아, 비땡고.
Вот. <laughs> Спасибо.
очень питательные.
Да. Да? Мгм.
한국 음식이 그리고
음.
Мгм.
빨리 배부르게 하는 거.
음.
Я наелся.
Тоже. М.
오.
아.
어.
Спасибо, жена.
야. 알렉세이도.
Все.
오.
Тю-тю.
나 잠깐만.
<laughs>
Сейчас говорит, подожди.
엄마 이제 알아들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잠깐만.
잠깐.
Чай будете или я тоже не
Я буду.
응.
буду.
잘 먹고 싶어?
응? Да.
Да?
Да.
Чай. Чай.
잘.
Сейчас доешь сначала, потом этот поставим. А то пустой он.
Да. Есть.
Угу. Есть?
Есть?
О, есть, хватит. А.
오빠 위에 김.
김?
잘생김. 감사합니다.
Это я знаю слово.
Ну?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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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laughs> 고마워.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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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Пытаюсь с акцентом произнести.
Ой, да, я думала, как-то хочется тянуть, да?
Да.
Ой, спасибо.
이게 맛있어.
예.
И дай потом беру, я сразу все тарелки.
응.
Чай черный, что ли, будете?
Я не буду, я кофе пью.
А, ты там кофе пьешь. Я сейчас волосы засушу и будем одеваться.
응.